이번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입니다. 과연 몇 개 가지고 있어야지 은퇴가 가능할까요? XRP 수량이 몇 개면 은퇴가 가능할지에 대해서 여쭤보신 것 같고요. 우리 다른 구독자분들께서는 XRP 수량이 몇 개쯤이면 은퇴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유롭게 이번 영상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참고해가지고 다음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도 안 남았습니다. 다가오는 10월달 상당히 중요한 달이 될 텐데요. 만약에 이번에 XRP 현물 ETF까지도 승인이 된다? 그렇다면 가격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냥 단순하게 오른다 내린다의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뉴스에 대해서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흐름들과 연결해가지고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ETF가 많은 분들이 가격을 폭발시키는 버튼처럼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근데 정말로 한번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게 정말로 시작 버튼인지 아니면은 이미 달려가던 구조에 불을 붙이는 가속 페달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더 궁금해야 될 거는 승인 그 자체가 아니라요. 승인 이후에 누가 들어오느냐, 어떤 돈이 들어오고 어떤 자금이 유입이 되느냐, 그리고 그들이 과연 믿고 살 수 있는 이유가 충분히 있느냐, 뭐 이런 여부겠죠. 특히나 XRP 같은 경우는 지난 5년 동안 미국 SEC와 소송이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 서 있었습니다. 정말 길고 길었었죠. 답답하기도 했었고 불확실했고, 그리고 기관 자금은 쉽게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이런 소송 자체가 마무리가 된 거고, 벌금은 있었지만 요구 액수의 10분의 1 수준이었고, 그 순간 시장은 이제부터 규제 리스크가 해소가 됐다, 이런 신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 바로 앞에 있는 게 XRP ETF인데요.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이름 있는 운용사들이 전부 다 줄을 섰습니다. 미국 SEC의 승인 마감 기한이 10월 18일부터 25일 사이인데요. 폴리마켓 기준으로 승인 확률은 무려 84% 수준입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인 가능성이 있는 시점이다라는 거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처음에 승인됐을 때를 기억하실 겁니다. 540억 달러가 들어왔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00억 달러. 하지만 승인 당일에 가격은 예상보다 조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이미 소문에 따라 올라 있었고요. 승인 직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왔습니다. 그 후에 며칠 동안 몇 주가 지나면서 진짜 흐름들이 나타났었고, 자금이 조용히 들어오면서 그 자금이 가격을 천천히 하지만 꾸준하게 상승을 시켰습니다. ETF 같은 경우는 승인 순간보다 승인 이후의 채택 곡선들이 진짜 본 게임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ETF 승인은 당일날 폭등한다, 이런 이슈가 있는데 이거는 아닙니다. 승인 당일은 오히려 심리가 과열되면서 단기 조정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야말로 승인되는 그 시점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하다가 충분히 상승한 XRP가 그때부터 꺾이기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ETF가 가격을 상승시킨다? 이거는 ETF 그 자체가 상승시키는 게 아니라요. 그 안으로 들어오는 실제 자금이 가격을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금이 믿고 살 수 있는 이유, 그게 바로 결제망, 송금, 토큰화 같은 실제 사용이고요. 세 번째로 이미 반영됐다라고 하면은 끝났다? 이거는 단기 가격에는 맞을 수 있겠지만 구조적인 채택과 제도권 편입이라는 거는 몇 년에 걸쳐 가지고 자본을 끌어들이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하게 비트코인 현물 ETF만 보세요. 5천만 원 정도에 승인됐다가 지금 1억 5천을 넘었죠. 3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XRP는 과연 몇 배가 상승할까요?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10월 어느 날 새벽에 속보가 뜹니다. XRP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가격이 순간적으로 튀어오릅니다. 그런데 몇 시간 후에 또 내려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는 술렁입니다. 이게 끝일까요? 왜 안 오르나?
뭐 이런 생각들이 드실 텐데 여기서 며칠, 몇 주 지나면서 조용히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면서 가격은 소리 없이 위를 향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저는 그런 조용한 숫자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흥분하는 대신에 이런 계획, 플랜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투자 시장은 이런 전략 없이는 큰 수익을 보기가 힘들다라고 매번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3.8달러에서 4달러 부근의 강력한 저항을 뚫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거고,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ETF를 통해서 들어오는 실제 자금과 거래량의 흐름을 봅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XRP를 통한 결제랑 송금, RWA 토큰화 같은 이런 실제 사용 데이터가 늘어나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세 가지가 ETF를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중장기 투자 스토리로 만들 수 있는 핵심인 거고, ETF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제도권의 문이 열리면은 시장은 가격보다 역할을 먼저 평가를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 이 자산이 금융에 어디에 놓일 수 있을 것인가? 내 자본은 어디서 일을 하게 될 것인가? 10월달 뉴스가 하루면 지나가겠죠. 하지만 채택의 곡선은 몇 년을 그려나갈 겁니다. 우리는 그 곡선을 먼저 바라볼 줄 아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보시는 분들이 결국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시장에서 정말로 묵직한 뉴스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겉으로는 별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움직임 자체가 심상치가 않은데요. 하나씩 하나씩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래스카에서 열린 트럼프 푸틴 회담. 혹시나 휴전 발표가 나오나 이렇게 기대했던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죠. 하지만 결과는 없었습니다. 푸틴은 전쟁을 끝내길 진심으로 원한다라고 했고, 트럼프는 최종 결정은 우크라이나랑 나토에 달려있다라고 언급을 남겼습니다. 둘이 무려 6시간에서 7시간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요. 그 안에서 무슨 말이 오갔는지는 아직까지는 베일에 쌓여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지 후속 발표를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후속 영상 통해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XRP 흐름과도 상당히 중요한 이슈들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다뤄드리면서 거시경제 시장 흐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연준 측에서 중요한 변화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동안 은행들의 암호화폐 핀테크 활동을 전담 감독하던 프로그램을 해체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일반 감독 체계로서 흡수를 한다라는 건데, 마이클 세일러 측에서는 이걸 두고 비트코인이 은행권에 진입하는 길이 열린 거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저는 이 발언에 대해서 그냥 넘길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제도권 진입이라는 말, 이게 앞으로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를 주목하셔야 되는 거고, 이게 갤럭시 디지털 측에서는 14억 달러를 조달해가지고 텍사스에 있는 암호화폐 채굴 시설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로 바꿉니다. 거기다가 코어 위브랑 15년짜리 독점 계약까지도 체결을 했죠. 작년부터 채굴 사업에 인공지능 전환 계획을 흘렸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실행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암호화폐 인프라가 인공지능 산업 쪽으로도 연결되는 흐름을 보여주는 사례고요. 이더리움 쪽에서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비트마인이 1억 3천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하면서 총 보유량이 117만 4천 이더리움, 약 52억 달러까지도 늘었는데요. 갤럭시 디지털을 포함해가지고 여러가지 큰 손들 측에서도 수천만 달러 규모를 거래소에서 빼내고 있습니다. 거래소 출금 같은 경우는 보통 장기 보유 의도로 해석이 되고, 시장이 잠잠할 때 오히려 물량을 조용히 모아가고 있다는 신호겠죠.
그리고 이번에 그레이스케일 측에서 도지코인 현물 ETF를 미국 SEC에 신청을 했습니다. 밈코인, 그것도 도지코인이 ETF로서 제도권 진입을 시도한다? 이거는 정말로 재밌는 일인데요. 게다가 변동성 자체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번 단기 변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1시간 동안만 1억 달러가 넘는 선물 포지션이 강제 청산됐고 하루 누적으로는 4억 달러가 넘었고요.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이런 장에서는 진짜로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중에서는 에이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강세 패턴이 보이고 돌파할 때 최대 145%까지 상승 가능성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거래량이 동반돼야 한다는 조건이 있죠. 그리고 기관 움직임까지도 이어집니다. 브레반 하워드 측에서 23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보유 중인 걸로 드러났고요. 블랙록 ETF의 최대 주주가 된 셈이죠. 기관 자금은 여전히 비트코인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TVL도 950억 달러를 회복을 했고 2022년 1월 이후에 처음입니다. on-chain 유동성 자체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가능하겠죠. 게다가 미국 정부가 이제부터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임명을 했다. 이런 소식이 돌고 있는데요. 미국 재무장관의 발언을 인용을 한 건데 만약에 이게 공식 기조로 굳어지게 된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위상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현재 시점 겉으로는 고요해 보여도 속에서는 굵직한 흐름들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도권의 시선, 기관의 자금, 그리고 거대 고래들의 매집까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이어질 때 시장은 생각보다도 빨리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코인 시장 이슈들 절대로 가볍게 흘려들지 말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은퇴라거나 노후를 대비해가지고 XRP를 장기적으로 계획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극한의 장기, 노후 그 이상의 시간을 바라본다면은 지금 가격은 사실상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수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불과 1년 전만 해도 XRP 가격이 700원이었고 그때는 1000만 원이면은 약 14,285개까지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같은 돈으로 약 2,200개밖에 못 삽니다. 1년이라는 짧은 시간 차이인데 기대할 수 있는 값어치 자체가 무려 6배 넘게 벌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효율적으로 XRP를 모아야지 은퇴 그리고 그 이상의 시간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을까요? 매달 꾸준히 적금처럼 모아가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을 병행해서 수익으로서 XRP를 추가 매수하는 방법은 더 효율적이 될 겁니다. 혹은 현재 가격이 한 방에 진입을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전략은 다소 리스크가 있겠죠. 하지만 장기라는 시간에 건강하게 버틸 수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오늘도 불안하고 어제도 불안하고 내일도 불안하고 항상 불안해가지고 매일 유튜브 검색하고 가격까지도 매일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마음으로 수년을 그리고 어떻게 큰 하락장이 왔을 때 과연 버텨낼 수가 있을까요? 못 버티겠죠. 제가 예전에 정보방에서 안내드렸던 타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 XRP 기준으로 678원도 안 하던 시절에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분할 매수랑 원칙 매매를 지켰기 때문인데요. 비교적 낮은 평균 단가에 적당한 비중으로 진입을 해두면은 그 이후에 추가 매수도 훨씬 더 수월하고 모아가는 과정 자체도 훨씬 더 편해집니다. 반대로 고점에 몰빵으로 들어가면은 추가 매수 자체가 부담스러워지고 조금 더 사더라도 평균 단가를 현실적으로 낮추기가 어려운데요.
결국에 그 가격은 고점으로 남고 시장이 다시 올려줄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오늘 몰빵 투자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시장은 생각보다 자주 하락을 하기 때문에 원하는 매수 가격, 타점까지 기다리는 습관, 그리고 원칙 매매, 이 두 가지를 꼭 생활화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금리 인하를 앞두고 비트코인의 꾸준한 우상향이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리플 XRP의 폭발적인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비트코인 그리고 리플 이런 흐름들이 횡보세를 보이거나 저조한 경우, 이때는 NFT나 메타버스, 웹3, RWA 이런 것들을 포함한 솔라나 수이 생태계가 서로 순환매를 이루면서 상승하는 게 일반적인 현재 시장 흐름입니다. 게다가 요즘 같은 경우는 보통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시장들 같은 경우는 통계적으로 약세장이 펼쳐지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월요일 쉬어가다가 화요일부터 다시 반등 장세가 연출이 되고, 그리고 보통 수요일이나 목요일에는 대거 alt 종목들 수익 실현하는 이렇게 일주일 농사 수확하는 흐름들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또 단기 반등 장세가 나왔었기 때문에요. 이에 따른 조정 자체가 필연적이었었고, 실제로 RSI 지표상으로도 과열된 구간인 것들이 확인되면서 종목 수익 실현 이후에 하루 이틀 정도는 시장이 충분히 눌릴 때까지 신규 매수 종목 타점을 드리지가 않았었습니다. 게다가 이것뿐만이 아니죠. two track 전략으로서 리플 XRP에 대해서도 중장기 비중은 그대로 두시되 단기 비중에 대해서는 단기 고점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또 밑에서 더 담을 수 있도록 분할 매수 타점까지도 공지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매달 초에 5% 비중으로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고, 실제로 비트코인 지난 5천만 원 하던 시절부터 그때 ETF 승인되네 마네 하던 이 시절, 이때부터 우리 신사채널 커뮤니티 통해서 매달마다 한 번씩 매수하시면서 비중 늘려나가실 수 있도록 적절한 매수 타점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때 비트코인 5천만 원부터 꾸준히 모아나가고 계시는 우리 신사채널 리플 커뮤니티 회원분들 상당한 수익 내고 계시죠. 비트코인은 여태까지 매도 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개별 알트코인에서는 정확한 눌림목 타점이 발견이 됐었고, 화요일 다시 정확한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타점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전부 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CPI 발표가 호재로서 발표가 되면서 정확하게 상승장이 연출이 됐었고, 수요일 새벽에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면서 미리 매도 타점까지도 걸어놨었기 때문에 잠을 자다가 수익 실현이 되셨고, 잠에서 깨어나고 보니까 이미 매도 처리되어 있으면서 계좌의 수익은 점점 쌓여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개별 알트코인 방뿐만 아니라요, GPT 인공지능 타점을 활용한 인공지능 단타방에서도 새벽에 수익 매도 체결 완료됐습니다. 챗GPT를 활용해가지고 타점에 대한 정확도를 키우는 방이고, 이렇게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매수를 하고 하락장이 나오기 전에 매도하면서 눌림목 라인에서 날카로운 매수를 통해 가지고 미리미리 매도가 걸어 놓으시고, 잠을 자고 일어나 보니까 수익이 체결될 수 있도록 타점까지도 설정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현금 비중 자체가 증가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사인까지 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단순하게 그냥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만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리플 4,850원에 매도하면서 눌림목 4,150원 구간에서 다시 매수 완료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리플 코인 한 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리플은 일정 비중만 유지하시되 사고 팔고 반복하면서 two track 전략을 통해 가지고 알트코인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도지코인 276원에 잡아가지고 370원에 익절 완료했고요. 다시 한번 눌리면서 타점 진입했었죠. 이런 식으로 다른 alt들 타점 잡고 단타 돌리는 중인데 지금 수익 흐름 자체가 아주 아주 잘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리플 전용 타점방, 그리고 alt 전용 단타방, 인공지능 GPT AI 타점방까지 총 3개 방을 운영 중에 있는 거고, 셋 중에 원하시는 쪽으로 입장 도움 드리거나요. 3개 방 모두 다 입장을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조용하게 빠르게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진짜로 중요한 건요, 타점은 계속 시장에 집중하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에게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사 채널 구독자분들은 단순하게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요, 시장 모니터링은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전용 커뮤니티방 통해 가지고 따라만 와주시면 되는 거고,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를 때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 순간 그 타이밍은 이미 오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RSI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RSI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일 경우 MACD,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GPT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GPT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GPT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30%를 덧붙여가지고 GPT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GPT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GPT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GPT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